그 다음에 자, RL 회로. 똑같습니다. RC 회로나 RL 회로나 달라질 거는 하나도 없어요. 강제응답이라는 것은 전원에 의한 응답이니까 L의 에너지가 저장되는 과정을 쓰는 거니까 이번에는 ILT를 기점으로 문제를 풀면 돼요. VCT 대신에 ILT를 기점으로 문제를 푸는 거니까, 자, 어떤 전압원이 있고 V0만한 DC 전압에 저항 R이 있고, 그 다음에 L에 자, L이 이렇게 있으면은 스위치가 T오고 제로에서 스위치가 다 꼈다. 그러면은 여기 흐르는 전류가 ILT, 여기 흐르는 전압이 VLT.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방에 대해서 풀라 그러면은 T가 양 음의 영역에서는 ILT도 제로고 VLT도 제로입니다. L의 중심으로 쓰게 된다면 전류가 안 오픈됐으니까 당연히 전류가 안 흐르고, 전류가 안 흐르면 전압도 안 걸리는 거죠. C는 전류가 안 흐르더라도 전압이, 충전 전압이 있지만 L은 전류가 안 흐르면 자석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전압이 있을 수가 없어요. 왜? L을 미분해서 전압이 만들어지는데 ILT가 제로인 상태에서 미분해봐야 또 마찬가지 제로죠. 그렇죠? 그래서 없고, T가 양의 영역으로 오면은 스위치가 다 낄 거니까, 다 끼면은 인가되는 전압은 R에 걸리는 전압과 L에 걸리는 전압. 그래서 V0는 RILT 플러스 VLT인데 L의 DT분의 DILT. 따라서 ILT의 특수해는 R, 얘가 상수니까 ILT도 상수. 따라서 제로 되니까 R분의 V0. 일반해는 A의 E의 마이너스 T over 타우고 타우는 R분의 L이다. 그렇죠? 앞에서 우리가 구했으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얘가 제로 놓고 ILT를 밖으로 꺼주면 LD 플러스 R이 제로 되니까 D는 마이너스 L분의 R. 그래서 타우는 그거의 역수니까 R분의 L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초기치 대입해. T가 제로일 때 ILT가 제로니까 제로이면은 R분의 V0 플러스 A가 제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R분의 V0. 여기 흐르는 전류 ILT는 R분의 V0의 1 마이너스 E의 T over 타우. 아까 C에 걸리는 전압은 얘가 바뀌는 거예요. 얘는 뒤에 term은 똑같아요. 강제응답의 모양입니다. 따라서 파형 자체도 똑같아. T에 따라서 ILT를 구하면 제로로 오다가 최종적으로 R분의 V0로 수렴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타우가 크면 천천히 올라가고 타우가 작으면 빨리 올라가고, 뭐 교재에 여러 가지 케이스에 따라서 PSpice 돌린 파형이 있습니다. 그 파형을 참조하시면 타우에 따라서 어떻게 올라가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VLT는 L에 dt분의 D ILT니까 얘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없어지고 얘는 마이너스 타우분의 1이 나오니까 얘 플러스. 그래서 R분의 V0 곱하기 타우분의 1에 E의 마이너스 T over 타우. 타우가 뭡니까? R분의 L이죠. 그쵸? 그래서 타우가 R분의 L이니까 역수니까 L분의 R이 들어가고, 어? L이 빠졌네. R분의 V0에 L 곱하기 타우분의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R분의 V0 곱하기 L에 L분의 R, R에 타우가 있죠. 타우분의 1이고 E의 마이너스 T over 타우. 그래서 다 없어지는 거니까 V0에 E의 마이너스 T over 타우. 그러니까 T가 VLT를 보면은 제로인 순간에 제로로 오다가 제로인 순간에 V0를 jumping해서 다시 제로로 떨어지는 이러한 모양이 된다. V0, T가 제로인 순간에 V0, T가 무한대로 가면 제로. 그래서 스위치가 열려 있을 때는 제로인 상태인데 닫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얘가 숏서키트죠. 닫자마자 뭡니까? ILT가 제로인 상태에서 닫아봐야 ILT는 변화가 없으니까 ILT는 닫혀도 제로입니다. 제로니까 R 양단에 전압이 안 걸려요. 그래서 인가되는 전압이 여기 다 걸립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V0로 탁 뛴다고. 그 다음에 시간이 흐를수록 흐르는 전류가 발생할 거니까 전압이 서서히 감소한다. 이런 식으로 회로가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너지도 보면 마찬가지죠. 에너지도 WL, WLT는 2분의 1 L ILT의 자승이 될 거니까 2분의 1 L 곱하기 ILT가 뭡니까? 예, R분의 V0의 자승 곱하기 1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T over 타우의 자승. 저장 에너지는 이렇게 변한다. 역시 마찬가지로 시간 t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오메가 LT를 구해보면은 2분의 1 RL에 2분의 L에 R분의 V0의 자승으로 수렴을 합니다. 그래서 제로 오다가 이런 스타일로 올라가는데 얘가 exponential 함수는 아니고요. 1-e의 t over 타우의 제곱 폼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식입니다. 근데 타우가 크면 클수록 완만하게 올라가는 건 맞고요. 타우가 적으면은 빨리 올라가는 거고 그거는 모양이 같습니다. 단지 얘는 1-e의 t over 타우가 아니고 그것의 제곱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돼요. 근데 뭐 그거 제곱이나 실질적으로 1차나 큰 차이 없이 그냥 exponential 대충 이치공되는 함수로 증가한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으면 되니까. 자, 예제를 하나 풀겠어요. 예제 8의 5. 자, 여기서 ILT와 VLT를 구하라. 자, 라플라스 변환에 대해서 풀겠어요. 자, 여기 들어가는 게 12UT니까 바로 똑같아요. 초기치가, 자, 12UT, T가 음의 영역에서 보면 여기가 숏서킷입니다. 전압이 제로일 거니까. 숏서킷니까 전원이 없는 상태니까 ILT, VLT가 모두 다 제로예요. 그리고 T가 양의 영역 오면은 이 회로를 라플라스 변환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S분의 12, 6옴, 3옴. 그 다음에 SL, 10의 마이너스 2승 S, ILS, VLS. 자, S 영역에서 VLS를 구해 보겠어요. VLS는 얘하고 얘하고가 병렬이고 얘하고 얘하고 직렬인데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니까 total 인가되는 전압이 divide 되는 거예요. 6 플러스 3과 10의 마이너스 2승 S와 병렬 회로에 3과 S, 10의 마이너스 2승 S에 걸리는 전압 S분의 12. 그 다음에 ILS는 왜 돼요? 그게 얘가 흐르는 거니까 10의 마이너스 2승분의 VLS가 됩니다. 그렇죠? 자, 먼저 얘부터 구하겠어요. 얘를 구하면은 3 플러스 10의 마이너스 2승 S분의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S. 자, 10에 100을 곱해. 그러면 S분의 300 분의 마이너스 S.
3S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100을 곱했으니까 분자분모에. 그 다음에 이으면은 VLS는 6 플러스 S 플러스 300분의 3S 분의 3S S 플러스 300 분의 3S 곱하기 S분의 12. S분의 300을 다 곱해. 그럼 이렇게 곱하면 6S 플러스 1800 3S 플러스 1800 분의 3S 예 S분의 12. 그래서 SS 약분되고, 그 다음에 9S 9S 플러스 1800분의 36 9를 나눠. 그래서 VLS는 S 플러스 200분의 4. 그 다음에 ILS는 10의 마이너스 2승 S분의 얘니까 100을 올라가고 400이 되고 분자는 분모는 S의 S 플러스 200. 자, VLT는 왜 돼요? VLT는 얘를 0 라플라스 변환하니까 만약에 4의 e의 마이너스 200t예요. 그 다음에 얘를 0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2 플러스 S 플러스 200분의 2 이렇게 나오죠? 마이너스 2가 되네. 그래서 ILT는 2가 앞으로 나오고 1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200t의 UT. 얘도 UT. T가 양의 영역이니까 UT까지 필요 없죠. 여기까지만 쓰면 됩니다. 그래서 S 영역으로 옮기게 되면 어떠한 전압, 어떠한 흐르는 전류, 얘 흐르는 전류를 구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3분의 VLT를 하면 되죠. 그래서 이 3, 3을 나눠주면 돼. 4분의 3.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미방에 대해서 풀어도 마찬가지 나오고요. 결과적으로.